지금 또, 아, 이거 왜 이렇게 주변에 많이 내려요? 와, 너무 많은데? 네? 어허, 아래 사람이 좀 많이 내렸나? 아래 두 명 내렸는데 왜, 아래 세 명인가요? 아래 두 명 내렸는데 왜 여기 한 명이 더 여기 있어? 아래에서 올라오신 건가? 저도 되려나요? 아니, 이건 제 경험적으로 뇌에서 경종이 울렸어요. 가면 안 된다. 가면 안 된다고 했어. 가도 된다. 서로 싸우고 있다. 가도 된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앗? 한 명이랑 밖에 한 명 확인. 나이스. 아저씨 그거 내가 먹을게요. 꿀맛탱. 나이스. 안 당하죠, 안 당하죠. 뻔하죠, 뻔하죠. 뻔해서 하품 나오죠. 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삼 킬. 어? 각 나왔다. 최다kill 각 나왔다. 이 정도 속도면 최다kill 각 나왔다. 하긴 바위, 긴 바위. 수류탄 킬 떴고요. 됐나? 나이스. 간다. 메리엄이 간다. 아저씨, 저 아싼데 끼워주세요. 아저씨들. 나도 끼워주세요. 저랑도 놀아줘요. 나도 껴줘요. 나도. 최다kill 십사 킬이요. 방금 킬 로그가 뜬 건가? 어, 에미사 킬 떴다. 지금 떴다. 어딜 쏜 거지?
최다kill 달성 시 오만 냥.
아, 애뚱이님 천냥원 감사합니다. 와, 느려진다. 후원 받으, 후원 받으면 느려진다. 형사님 시험 화이팅! 이렇게 깔끔하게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, 저게 안 죽었어? 와, 진짜 살짝 짧았다. 아, 나 수류탄 하나밖에 없는데. 수류탄 하나로 덤비기엔 너무 멀죠? 빠지는 거 확인. 아! 안 돼. 아, 옆에 또 한 명 있었네요. 이건 좀 아쉬운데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한 판만 더. 아저씨 제가 더 빠르거든요. 느려. 뭐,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, 저격 아니야? 와! 와, 헤드 맞고 죽을 뻔했다. 와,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. 아, 쌍남자다. 포기하지 않는. 그리고 한 명 더 있었는데? 아래로 가셨나? 오, 한 분이 더 계셨단 말이죠. 주변에, 주변에 이쪽으로 한, 와! 와! <laughs> 아, 무기 안 들고 뛰고 있었어요, 하필. 무기를 들고 있었으면은 맞딜 했는데, 제가 무기를 안 들고 하필 뛰고 있어가지고, 일단 원팬부터 낄 수밖에 없었죠. 열려있어. 분명 털었어. 분명 털었어. 확인, 확인. 아저씨 확인됐어? 헤드, 헤드. 어? 왜 안 나와? 에, 설마 아니지, 아저씨? 아, 거기 혹시 사람 있어요? 아, 사람 한 명이 더 있어? 내가 이해하지. 필요 없는데? 뭐지? <laughs> 전판보다 더 빠른데? 좋았어. 아저씨들 저랑 또 놀아요. 뭐야, 뭐야, 뭐야.
오 킬. 첫 번째 자기 전에 다치기 전에 오 킬. 이 정도면은 부트캠프보다 이... 빠른데? 아, 근데 제가 확실히 감도 낮추니까 수직으로 못 잡겠는데요? 앵글이 아니라 하프 써야 되나? 수직으로 에임이 안 내려가져요. 풀연사, 이거 에임 연습을 해야겠다. 그치, 이거는 에임 연습을 하면 되겠죠? 풀연사를 못 때리겠네. 중간에 에임 무조건 끊어야 되네요.
최다킬 시 오만냥 치킨 시 이만냥 까르륵.
수류탄이요, 수류탄. 수류탄. <laughs> 아, 이거 못 싸워요. 이, 이 상태로 싸우면 져. 이 상태로 싸우면 져서 수류탄을 구해야 되는데. 보통 이 지역에 있으면 사람들이 꼬이긴 하더라고요. 저쪽 언덕이나. 확인, 위치 확인했어, 아저씨. 양각당할 수도 있으니까. 아저씨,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아저씨 거기 있으면 죽을걸? 나랑 싸우던 아저씨 있었는데? 다 잡았어야 되는데. 치, 나이스. 검은 양복이 적겠죠? 검은 양복이? 아, 둘 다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몰라. 오늘은 전 삼천만큼 강합니다. I'm Merriam. 그냥 발견.
와, 여기 한 명이 더 있어서. <laughs>